찾아가는 복지시설 무한돌보미가 출범 이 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동안 삼천오백여 건의 수리를 통해 영세 복지시설 개선에 큰 도움을 줬는데요. 최창순 기자입니다.
경기도청의 칭찬합시다 게시판. 무한돌보미의 도움을 받은 도민들의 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혹시 형식적으로 진행하고 번거롭진 않을까 걱정했는데 정말 필요한 부분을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가셔서 소규모 시설도 힘이 납니다.
도내 영세복지시설의 보수를 위해 출범한 찾아가는 복지시설 무한돌보미가 출범 이 주년을 맞았습니다. 무한돌보미는 지난 이 년 동안 도내 서른한 개 시군에 위치한 구인 이하 영세복지시설 오백칠십구 개소를 대상으로 총 천오십칠 개 시설을 보수했습니다. 분야별로는 화장실 배수구 막힘 등 위생설비가 천백칠십삼 건, 기구 램프 교체 등 전기설비가 천이백팔십 건, 화재 경보기 설치 등 소방설비가 육백육십일 건, 서랍장 레일 수리 등 기타 사백이십팔 건으로 총 삼천오백사십이 건입니다. 대부분의 시설 운영자들이 여성과 장애인인 특성상 초기에는 방문을 거절하는 등 어려움도 많았으나 꾸준한 시설 보수와 점검으로 이제는 감사 인사를 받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방문을 거절하는 등 운영에 어려움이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무한돌보미 팀이 꾸준한 방문으로 지금은 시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도서지역을 포함한 노인 양로시설까지.
올해는 관련 예산을 확보해 기존 지원을 받지 못했던 노인 양로시설 등을 대상으로 복지 사각지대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지뉴스 플러스 최창순입니다.